2026년형 토요타 프라도가 마침내 등장했습니다. 강렬한 레드 컬러와 함께 처음부터 시선을 사로잡으며 진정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이번 세대의 iconic SUV는 더욱 강력한 비주얼, 스마트한 기술, 향상된 오프로드 성능과 현대적인 감성을 담은 세련된 디자인으로 새로운 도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토요타는 이번 프라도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 형태와 기능 면에서 진정한 도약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세계적으로 가장 기대되는 SUV 중 하나인 프라도는 중형 SUV segment에서 신뢰성과 혁신을 동시에 선보이며 새로운 기준을 세우고자 합니다. 외관 디자인은 이전 모델들과 확연히 다릅니다. 클래식 랜드크루저의 DNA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박시한 실루엣을 자랑하며 직선적인 라인과 넓고 각진 그릴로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원형 LED 헤드램프는 도로 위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새로운 아이덴티티를 전달합니다. 특히 이번 신형 레드 컬러는 태양 아래서 더욱 눈부시게 빛나며 도시에서도 오프로드에서도 스타일리시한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펜더 플레어와 근육질의 바디라인은 강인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전달하며 새로운 디자인의 알로이 휠과 향상된 지상고는 미적 요소와 성능 모두를 갖추고 있습니다. Powertrain에도 큰 변화가 있습니다. 프라도는 이제 토요타 랜드크루저 300 시리즈 및 렉서스 GX와 동일한 TNGA-F 플랫폼을 기반으로 합니다. 이는 구조적 강성 향상과 더불어 주행 안정성, 안전성까지 크게 높여줍니다. 엔진은 다양한 글로벌 시장을 위한 선택지가 제공되며 2 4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은 약 326마력과 450파운드 피트 이상의 토크를 제공합니다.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강력한 성능과 연료 효율을 동시에 실현하여 퍼포먼스를 추구하면서도 경제성을 포기하지 않는 운전자들에게 이상적입니다. 또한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결합된 2 8리터 터보 디젤 엔진도 선택 가능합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어 부드러운 토크 전달과 오프로드 주행에 최적화된 성능을 제공합니다. 오프로드 성능은 토요타의 전통을 이어받아 한층 더 강화되었습니다. 프라도는 기본적으로 full-time 사륜 구동 시스템을 제공하며 Multi-Terrain Select, Crawl Control, 후륜 differential lock 등 최신 오프로드 기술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적응형 서스펜션은 노면에 따라 유연하게 반응하며 도심 주행 시에도 쾌적하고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전면 및 후면 범퍼는 오프로드 각도를 최적화하며 향상된 차체 높이는 바위나 험지를 넘나들 때 뛰어난 지상고 확보를 가능케 합니다. 실내는 더욱 현대적이고 고급스러워졌습니다. 최대 7인승 구성의 모든 좌석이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며 부드러운 소재와 고급 마감으로 프리미엄 SUV 못지않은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12.3인치 대형 터치스크린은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새로워진 멀티미디어 인터페이스는 빠른 반응 속도와 직관적인 UI를 자랑합니다. JBL 14 스피커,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 무선 충전 패드, 파노라마 선루프, USB-C 포트 등 다양한 고급 편의 사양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획기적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3.0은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추적 보조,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 보행자 감지 표지판 인식 및 사각지대 모니터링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또한 360도 surround view 모니터와 차량 하단을 투시할 수 있는 underbody 카메라까지 제공되어 거친 지형에서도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후방 교차 충돌 경고, 디지털 룸미러, 적응형 헤드램프 등도 trim에 따라 선택 가능합니다.
프라도는 다양한 trim 구성을 제공하여 목적과 스타일에 따라 맞춤형 선택이 가능합니다. 오프로드 중심의 트레일헌터 에디션은 ARB 오프로드 부품 업그레이드 서스펜션, 철제 범퍼, 견인 고리, all-terrain 타이어 등을 기본으로 제공합니다. 반면 고급 trim에서는 통풍 시트, ambient light, head-up display, 냉장 기능, 센터 콘솔 박스까지 고급 옵션을 제공합니다. 시트는 플랫하게 접을 수 있어 넓은 적재 공간을 제공하며 가족 여행이나 아웃도어 활동에도 완벽하게 대응합니다. 주행 성능 면에서는 이전 세대보다 훨씬 민첩하고 안정적인 느낌을 줍니다. 낮아진 무게중심과 새롭게 설계된 서스펜션 덕분에 핸들링은 정교해졌고 차체의 롤링도 잘 억제됩니다. 8단 자동 변속기는 변속이 부드럽고 다양한 주행 상황에 유연하게 대응합니다. 고속도로에서의 가속이나 험로에서의 저속 crawling 모두 탁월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프라도는 일상 주행뿐 아니라 장거리 overland 여행까지 다용도로 소화할 수 있는 이상적인 SUV로 거듭났습니다. 연비는 하이브리드 모델이 가장 우수하며 약 리터당 12km에서 13km 수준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는 full frame 사륜 SUV로서는 매우 인상적인 수치이며 환경과 경제성을 고려하는 소비자들에게 큰 장점이 됩니다. 디젤 모델 또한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정차 시 엔진 자동 정지, 회생 제동, 연료 관리 기능 향상 등으로 효율성이 높아졌습니다. 외관 색상은 여러 가지가 제공되지만 레드 컬러는 단연 돋보이는 선택입니다. 도시에서도 야외에서도 프리미엄하고 스포티한 느낌을 동시에 주며 블랙 roof rack, dark alloy 휠 등과 조화를 이루어 시각적으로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사진이나 영상에서도 존재감이 뛰어나며 차량 전체의 캐릭터를 강화시켜줍니다. 출시는 2025년 말부터 단계적으로 이루어지며 2026년 초에는 전 세계적으로 구매가 가능해질 예정입니다. 미국 기준 기본 trim은 약 48,000달러부터 시작하며 상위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7만 달러 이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경쟁 모델로는 포드 에베레스트, 지프 그랜드 체로키, 랜드로버 디펜더 등이 있으며 프라도는 내구성 높은 품질과 높은 중고차 가치, 낮은 유지비 등에서 강점을 보입니다. 토요타는 5년 보증 및 연장 서비스 프로그램을 제공하며 세계 어디서든 안심하고 차량을 운용할 수 있도록 글로벌 서비스 네트워크를 통해 지원합니다. 미국을 비롯한 주요 시장에서는 온라인 예약이 이미 시작되었으며 하이브리드와 트레일헌터 trim에 대한 수요가 특히 높습니다. 또한 roof rack, side step, skid plate, rooftop tent 등 다양한 순정 액세서리도 함께 제공되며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차량을 customizing 할 수 있습니다. 캠핑, 장거리 여행, overlanding 등 다양한 용도에 적합하며 애프터마켓 업그레이드도 활발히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2026년형 토요타 프라도는 전통과 혁신이 조화를 이루는 새로운 시대의 SUV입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첨단 기술을 바탕으로 환경을 생각하는 동시에 강력한 주행 성능과 안락함을 모두 갖춘 완성형 차량입니다. 도시에서도 오프로드에서도 탁월한 존재감을 발휘하며 라이프 스타일을 바꾸는 진정한 파트너가 되어줄 것입니다. 더 많은 차량 정보와 신차 리뷰, 최신 자동차 기술 소식이 궁금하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자동차 채널 더 오토 인사이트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